여보세요.
아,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오늘 어떤 부동산 이야기 나눠볼까요?
아, 저 신길, 영등포에 있는 신길 삼환 아파트, 한 지금 2016년 말에 이거 매수했는데, 이거를 좀 매도하고 다른 데 갈아타야 되나, 그게 궁금해서요.
네. 네. 네, 여기 지금 삼환 아파트 거주도 하고 계신 상황일까요?
아, 아니요, 예, 지금 임대 주고 있어요.
투자 목적으로 매수 시기가 언제라고 말씀하셨죠?
2016년도 11월 달.
2016년도 지금 그러면 한 8년 정도를 보유하고 계시는 건데 임대를 주고 계시니까 투자 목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말씀 주신 영등포 신길 삼환 아파트 향후 전망 계속 가져가 봐도 괜찮은지 살펴보겠습니다.
예,
소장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신길 뉴타운 권역 내에 있는 거잖아요. 삼환 아파트 갖고 계시는 거고.
네네.
아파트는 지금 2016년 매수를 하셨다고 했고 12월쯤에.
네네.
제가 이 아파트는 좀 기억이 나는데 제가 신길 뉴타운 거의 홍보대사처럼 신길 뉴타운을 제가 이런 방송을 통해서 많이 언급을 했던 지역이에요.
네.
제가 지금도 기억나는 게 2017년 전후해서 이 삼환 아파트 신길 뉴타운 쪽에 있는데 신축 아파트도 괜찮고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뭐 이제 뭐 래미안이라든가 기존에 있던 뭐 삼환 아파트, 한성 아파트 이런 것들을 지금 매수하시는 게 아마도 굉장히 좋은 매수 타이밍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그 당시에 제가 2017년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을 때 전세 두 번 돌리고 나서 매도하셔라라는 의견을 좀 드렸던 것 같아요.
네네. 아, 네.
왜냐하면 그 안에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우리가 신림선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신길 뉴타운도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서 신림선이 개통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이 여의도까지 이어지는 이런 어떻게 보면은 뭐 화이트 칼라라고 하죠.
네네. 네.
소위 말해서 좀 소득 수준이 높은 직장지대랑 연결이 되는 상황이 이루어지니까 상당히 괜찮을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거든요. 주변에 또 신축 아파트들이 신길 뉴타운이 완성되면서 그 신축 아파트와 함께 키높이로 해서 또 상승하는 효과도 얻을 것이다.
네.
그랬을 때 이 상승 효과를 내가 모두 다 갖고 갈아타려고 하면 조금 힘들 수도 있으니 한 4년 정도 보유했다. 전세 두 번 주고 4년 정도 보유했다가 매도 타이밍을 가지시면 적절할 겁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거야 어차피 과거의 얘기고 이제 또 다시 이제 시작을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영등 이쪽 시장에 대해서 이제 우리 아파트만 너무 그 숲을 놓치고 나무만 바라보듯이 우리 아파트만 너무 바라보면 안 되시거든요.
네네.
전체적으로 이쪽 시장, 요 서울의 서쪽 시장 이쪽을 좀 보셔야 되는데, 자, 시청자님이 생각하기에 이쪽 근처에 큰 굵직굵직한 것들이 눈에 얼핏 생각나는 게 어떤 게 있으실까요?
얼핏 생각나는 거요? 여의도요.
네, 맞습니다. 자, 여의도가 이제 꿈틀꿈틀 하잖아요.
네.
이쪽에 또 뭐 30년 연한만 되면 이제 재건축 안전진단 없이 진행된다라고 하니까 재건축에 대한 드라이브도 좀 빨리 걸릴 거예요.
네네. 네.
기간은 뭐 장담할 수 없겠지만 일단은 스타트 라인에서는 좀 쓸 것 같아. 그러면 이쪽에 있는 또 목동이 또 꿈틀꿈틀 할 거고요.
아, 네.
그렇다고 보면 이 여의도라든가 목동의 이 재건축에 대한 기대심은 아마 뭐 강남의 뭐 은마 아파트처럼 전국의 모든 분들이 알고 있을 정도로 상당한 관심 요건이거든요.
네.
그럼 얘네들이 움직인다라고 했을 때 당연히 조금 시간이 흘러서 어느 지역, 그러니까 얘네들이 움직이고 재건축에 대한 드라이브가 걸린다고 하면, 개발에 대한 드라이브가 걸리면 어디가 꿈틀꿈틀할까요? 당연히 이 사이에 있는 당산동 일대하고요.
네네. 네.
이 영등포 신길 뉴타운까지 해서 이쪽 자리가 굉장히 많이 움직일 거고, 그러면서 영등포도요.
아.
이제 지금 종로 쪽에 있는 세운상가 쪽이 지금 막 꿈틀꿈틀 하잖아요.
네. 네네네.
거기가 서울이 옛날에는 사실은 도심이라고 표현하는 중구, 종로, 뭐 을지로 이런 쪽하고 이쪽 영등포 권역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서울에서는 가장 오래된 구도심이야.
네네네.
그러니까 나이가 먹었으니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재생을 좀 시켜야 되잖아요.
그쵸. 네.
좀 변화를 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먼저 세운상가 일대, 종로 일대부터 먼저 이제 막 뜯어 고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네. 네네네.
그러면 그 바람이 다 이제 다음 타겟은 당연히 순서는 영등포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음. 네네.
그럼 영등포는, 그러니까 종로 이쪽은 대부분이 상업지역으로 이루어졌다라고 하면 영등포 땅은 또 대부분 준공업지역으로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용적률을 높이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뭐 오피스라든가 비즈니스 센터라든가 근생이라든가 전체적으로 도심의 활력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재생 사업을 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크게 봤을 때 이렇게 세 가지의 큰 움직임들이 있으니까 당연히 시청자님이 갖고 계시는 이 신길 뉴타운
네네. 네.
내에 있는 우리 삼환 아파트 내지는 뭐 오늘에서는 이제 여러 해 구역이지만 이쪽에 당산동 일대도 상당히 좀 빛을 볼 거란 말이에요.
네.
문제는 이 당산동과 신길동을 비교했을 때는 앞으로의 흐름은 이제 신축 쪽에 더 많이 흐름을 갔을 수밖에 없겠죠.
네.
도시들이 막 이제 뭐 속된 말로 이제 개선이 될 테니까.
네.
그러면 이 당산 쪽에도 입지적으로 사이에 목동과 여의도 사이에 끼어 있다고 하지만 신길 뉴타운 같은 경우는 우리 아파트는 신축이 아닐지언정 신축 아파트로 계속 메꿔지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또 11구역도 뭐 하고 있는 남서울 아파트도 또 진행을 하고 하니까.
아, 네. 네.
그러면 신축 타운부터 이제 관심을 먼저 갖게 될 거예요.
음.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괜찮다라는 거예요.
어.
이쪽 입지 자체가.
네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부터는 우리 아파트를 봐야 되는 거예요.
네.
이제부터. 지금은 이쪽에 이제 전체적인 숲을 본 거고. 근데 이렇게 이제 장래성도 괜찮고 그러면서 경전철도, 그러니까 신림선도 연결되고 해서 다 좋다 이거야. 앞으로 장래성도 있고.
네.
그런데 우리 아파트를 딱 보니까 지금 이제 좀 한 4, 5년 정도 지나면 얘도 재건축 말이 나와야 되잖아요. 이제 그때부터 슬슬.
네. 근데
그렇잖아요. 얘가 2002년식인가요?
아니요. 80 아니 90 아니 98 년도인가? 모르겠어요.
아니,
98 2000 네?
한번 보죠, 뭐. <laughs>
2002년 아니에요.
네, 한번 볼게요.
네.
자, 보면
98?
아, 97년이네요.
네.
97년이면 이제 뭐 3년 뒤면은 30년 연한 채우는 거잖아요. 지금 24년이니까.
네.
그러면 당연히 뭐 2, 3년 뒤부터는 얘는 당연히 이제 재건축 얘기가 뭐 내년부터라도 이제 재건축 얘기가 나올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런데 우리 아파트 그거는 보셨을 거 아니에요.
용적률이요?
네, 이런 것들 뭐 재건축에 대한 어떤 흐름이라든가 전체적인 어떤 그게 상황이 될지 안 될지는 좀 보셨을 텐데.
네. 좀 높은 거로 알고 있어요.
네, 용적률이 246%가 돼 있네요.
네.
그러면서 주로 중소형, 즉 20평대, 30평대로만 이루어져 있는 거고요. 아파트가.
네네.
그렇다고 보면 사실은 재건축에 대한 사업성은 네, 떨어진다고 봐야 되고요.
없죠. 네. 아, 네.
그러니까 장래성은 좋아, 이 지역 자체가. 그런데 그 중에 우리 아파트가 차지하고 있는 위치 자체가 좀 약해.
네네.
그렇다고 보면 한번 이 기회에 갈아타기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앞으로 서울이 막 북적북적 할 거거든요. 근데 우리 시청자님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거 이제 지금 저랑 연결이 되셔서 저와 이제 제 말씀을 들었다고는 하지만 다른 분들은 다 지금 영등포 일대 뭐 여의도 뭐 이런 쪽에 앞으로 이제 도시 재생도 일어나고 재건축도 일어나고 전체적인 지역 가치도 높아지고 하니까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을 거예요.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매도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혹시 제가 아까 첫 번째 그 질문 주실 때 내용을 제가 잠깐 잊어버렸는데 이거 그냥 전망에 대해서 궁금하신 건가요?
네.
아니면 갈아타기 고민하고 계셨던 건가요?
갈아타기 고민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갈아타기는 일단은 저는 찬성이에요, 그럼.
네.
그런데 어느 쪽을 갈아타는지가 또 중요하겠네요. 어디를,
아, 제가 저기 보니까 <laughs> 저기 자양동 그 우성이 어떻나 싶어서 저희가 돈이 없어갖고 거기에 맞춰서 가려고 하다 보면
자양동은 어떻게 아시게 된 거고요?
아, <laughs> 제가 여기 팬이에요, 방송.
아, 그래요?
네, 보고서는 생각했어요.
잘 보셨어. <laughs> 저도 비슷한 금액 대비 수평 만약에 갈아타기를 저한테 지금 물어보신다고 하면 광진구 쪽이 어떨까 말씀을 드리려고 했거든요.
네. 아, 네.
이쪽에 보시면 일단 입지적으로 봤을 때 여기가 보통 자양동이 너무 위쪽은 이쪽 성수동 쪽이라든가 뭐 물론 돈이 된다라고 하면 이쪽 성수 재개발 구역이라든가 뭐 이런 쪽에 아니면 이쪽 자양동의 광진구에 있는 조금은 그래도 신축급으로 좀 가시는 게 좋을 텐데 그것들이 너무 비싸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거의 이제 큰 무리 없이 수평적으로는 이동을 하시려고 한다면 요 광진구 자양 3동 쪽으로 보시면 좋거든요.
네.
그러면 여기에 보면 보통 우성밭, 현대홈타운 밭이에요. 그 두 개의 아파트들이 1차부터 7차, 1차부터 11차 막 이렇게 해갖고 막 섞여서 주가 되고 있는 아파트들이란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런데 입지적으로 봐도 기가 막혀요. 자양동 우성을 보면 뭐 우성 1차부터 7차까지 쭉 있는데 이 주변에 이제 뭐 2, 3, 4, 5, 6차가 포진해 있고 보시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블럭에 다 있어.
네. 네.
그래서 우성 1차, 뭐 3차, 그리고 7차 정도가 이제 좀 대규모 어떻게 보면은 세대수도 좀 갖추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면서 보면 여기에 롯데 백화점이니 이마트니 저 위에 건대 입구에 또 대학 병원이니 잘 갖춰져 있단 말이에요.
네.
입지적으로. 그러면서 추후에 이쪽에 성수동이 뭐 어마어마하게 하이엔드로 뭐 개발이 되고 재개발되고 이쪽에 자양사동 지금 신속통합기획으로 이제 구역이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얘네들도 성수동 진행하면서 보조 맞추면서 또 진행을 할 거거든요.
네.
그렇다고 보면 자, 입지적으로 초중고등학교 다 포함하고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쪽 신길 뉴타운 쪽하고는 조금 차별화되는 게 올 평지. 다 평지예요.
네, 맞, 네네.
그러면서 대형 유통업체 있죠. 대학병원 있죠. 앞으로 개발되면서 키 맞추기 할 거죠. 바로 버스 한 두세 정거장이면은 강남의 국제교류 복합 이 지구라고 해서 일자리가 몇십만 개가 창출될 곳이 또 바로 있거든요. 그러면서 뚝섬 한강공원도 끼고 있고, 그러니까 입지적으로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이 훌륭한 입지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가격은 제가 보기에는 저평가돼 있어요.
그, 네.
그렇다고 보면 왜 그러냐면 일단 워낙 성수동이라든가 이 자양 4동의 재개발 이런 쪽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도 집중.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면 또 강남권이 바로 한정거장이면 청담동으로 해서 그냥 강남권이 눈에 밟히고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우리 자양 3동에 있는 기존의 아파트 단지들은 소외되어 있던 거야, 관심에서.
네네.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시청자님 입장에선 갈아타도 좋은 거예요.
네.
개발의 호재도 봐도 보시면은 성수동하고 신동 이런 쪽들이 굉장히 높은 가격을 형성하게 되면 분명히 키 맞추기로 움직일 거고 한데, 자, 우리가 삼환 아파트를 놓고 매도하고 이쪽 우성으로 갈아타려고 하는 이유는 지금 우리 아파트가 장래성이 없는 거잖아요.
네. 네.
재건축에 대한, 그러니까 입지적으로 뭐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 신길 뉴타운이.
네. 네, 맞아요.
그런데 우리 아파트가 장래성이 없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이사 왔는데 똑같은 장래성 없는 아파트를 이사 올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우성이 1차부터 7차까지가 있는데,
네.
그나마 재건축에 대해서 좀 기대를 해볼 만한 것들은 일단 세대수가 되는 건 1차, 3차, 7차예요.
아, 네.
근데 7차는 아직 재건축 말 나오기 멀었어. 우리 삼환 아파트보다 더 신축이거든요. 98년도야.
네네네.
그러니까 얘는 멀었고 의미도 없고, 그러면 3차랑 1차를 보셔야 되는데 용적률의 차이가 좀 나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1차 같은 경우는 지금 물론 초중고등학교에 바로 블록에 붙어 있기는 하지만 그러다 보니까 리모델링으로 진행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 음.
그런데 3차는 지금 안전진단 동의 걷고 있단 말이야.
네네.
그러니까 진행을 할 거야, 재건축. 그러면서 이제 안전진단도 필요 없게 된다고 하잖아요. 물론 법이 통과가 돼야 되거든요.
네. 네네.
그런데 그거에 대한 상관없이 일단 우리는 이런 뭐 지난주에 나왔던 부동산 대책에 상관없이 그냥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네.
그래서 장래성을 보더라도 우성 3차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입지적으로도 괜찮고 금액적으로도 괜찮고 장래성으로도 봐도 괜찮고.
네네네.
그래서 시청자님 같은 경우는 전화 잘 주셨고요.
이거 재건축인데 이것도 오래 걸리죠, 근데.
오래 걸릴 건데 어차피 스타트 이제 근데 정부의 의지 자체가 뭐든지 좀 빨리 드라이브를 걸려고 하는 거거든요. 제가 아까 인사말 할 때 말씀드렸잖아.
네.
아무리 빨라도 8에서 10년이에요.
네네네.
아무리 빨라도. 그렇지만 뭐 부동산 샀다 하면은 보통 뭐 5년 이상은 당연히 보유하게 되는 거고 10년 금방 가잖아요. 살아보셨잖아.
네.
그러면 좋은 일 있을 거니까 지금의 3안보다는 앞으로의 우성 3차가 더 나을 것이다 라고 판단되니까 제 말 듣고 좋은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 실거주 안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실거주 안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게 아니라 추가 전세 끼고 투자하신다는 거예요?
네, 지금 현재는요.
일단 그렇게 잡아놓으세요. 상관없죠.
아, 매도하기 전에 실거주는 꼭 해야 되는 거죠?
그것도 변화할 수도 있어요.
아, 네.
지금 계속 규제 완화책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계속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하여튼 이 프로 꼭 시청하시면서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